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이제 앞 영상에 이어서 도함수의 활용 이제 마지막 단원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할 부등식에서 에프엑스, 이게 함수죠. 어떤 함수가 영보다, 모든 함수가 영보다 크다. 또 어떤 함수가 영보다 작다. 그거를 이제 증명한다 또는 뭐 판단한다, 판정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뭐 판단이라는 말도 쓰고요. 그리고 판정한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먼저 자, 어떤 구간이 x가 a보다 큽니다. 근데 x가 a보다 큰데 그 x가 a보다 큰 어떤 에프엑스가 모두 다 모두 다 영보다 크다일 때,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요. 즉 구간에서 최소값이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최소값이 존재하는 것은 이미 얘는 a는 는이 없어요. 등호가 없기 때문에 a 값은 없, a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a보다 조금 더 큰 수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래서 a가 최소값이 되진 않죠. 그래서 최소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당연히 어떠한 극값이 있을 거고 그 극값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최소값이 있다면 이 함수는 만약에 영보다 무조건 크려면 바로 여기 이 최소값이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무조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나머지 모든 에프엑스는 다 영보다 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최소값이 존재할 때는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뭐 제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지만은 뭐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최소값은 내가 할 수가 없죠. 왜? A가 없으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최소값 존재하지 않을 때는, 자, 그러면 x가 a에서 큰 지점만 볼 텐데, 당연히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다를 하고, 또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얘입니다. 얘가 뭐냐면은 에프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자, 여기서 지금 나는 여기 보시면 x가요 a보다 커요. 자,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자, x가 삼보다 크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x는 이제 나는 삼이 안 들어가요. 삼 점 일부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에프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인 거잖아요. 자, 에프 삼이 영이어도 돼. 왜? 얘는 기울기가 양수면요, 어차피 증가함수니까 삼은 영이어도 돼. 왜? 나는 삼이 없어. 삼이 없기 때문에 삼은 영이어도 돼. 그래서 삼 점 일부터만 영보다 크면 된다는 거죠.
자, 에프 삼이 만약에 영이 된다라면 증가함수니까 삼 점 일부터는 무조건 영보다 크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게 요 내용이라는 거. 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세요. 요 내용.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내용인데 이제 반대의 경우죠. 똑, 똑같이 x가 a보다 큰 것만 가지고 하는데 이번에는 모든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당연히 이제 구간에서 최대값이 존재하면은 자, 이 부분이 만약에 영보다 작으면 나머지 에프엑스는 전부 다 영보다 작을 거고, 그리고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똑같아요. 자, 크면은 이제 얘는 어때요? 감소함수입니다. 그러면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에프에이가 영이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왜? 나는 또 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삼, 에프 삼은 영이야. 근데 나는 실제로는 범위가 x는 삼 점 일부터거든. 근데 감소함수래. 그러면 에프 삼은 영인데 그거보단 작을 거란 말이야. 이제 무조건 다음부터는 삼 점 일부터는. 그죠? 그래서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는 게 는이 붙는다라는 거. 이게 이것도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을 텐데 그 문제를 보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등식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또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다 이런 증명은 굉장히, 굉장히 쉽습니다. 뭐냐면은 요 지엑스만 넘겨서 확인하면 되겠죠. 자, 넘겼더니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얘네들은 무조건 크다고요. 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의 최대값이 영보다 작으면 얘는 무조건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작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도 아마 증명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또는 문제가 나오면 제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변화율에 대해서 할 텐데 이 속도와 가속도는요, 당연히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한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속도와 가속도. 자, 직선운동의 속도를 볼게요. 수직선 위에 움직이는 점 P가 어떤 시각 T에서 위치 X라고 하는데 이 위치 X가 T에 관한 함수야. 즉 X는 에프티야. 즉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위치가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게 잘못되어 있네요. 얘는 에프엑스가 아니로 에프티로 나타내어질 때 시각 T에서 속도는 어떻게 할 거냐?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보는 거죠. 결론부터 말하면 요거고요. 자, 여기 제가 표현해놨습니다. 시간이 T였어. 근데 이거 델타 T는 변화량이라는 뜻이죠. 시간이 변했어. 그럼 처음 있는 수에서 델타 T만큼 더해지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에프티였어. 근데 얘는 이만큼 시간이 흘렀을 때 위치가 바뀌었어. 그러면 얘는 델타 X죠. 위치의 변화량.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앞에 미분을 배울 때 평균 변화율이 뭐였냐면은 시간의 변화율, 시간의 변화량분의 위치의 변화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원래는 x, t 플러스 델타 t, t에서 t 플러스 델타 t에서 t를 뺀 겁니다. 그래서 얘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평균 변화율이야. 그런데 나는 시간 언제 딱 우리가 정해집니다. 시간 언제, 예를 들어서 오 초 후 또는 뭐 삼 초 후 이럴 때 그 시간의 속도가 궁금한 거야. 나는 영 초에서 오 초까지의 변화량이 궁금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는 건 그거죠. 영 초에서 오 초까지 얘가 어떻게 변했습니까? 하는 게 평균 변화율. 근데 나는 정확하게 자 그러면 그때 삼 초일 때의 속도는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아, 그래서 나는 뭐가 필요하다? 순간 변화율이 필요하다. 그래서 점 P 어느 한 지점의 속도를 우리는 속도는 V라고 표시합니다. 속도는 V라고 표시하고, 자 그러면 나는 순간 변화율입니다. 그래서 아 얘는 변화량이 영일 때, 영에 가까워질 때 우리가 델타 T분의 델타 X를 하면은 이 식이 될 거고, 우리가 배운 미분의 미분계수에 의해서 바로 얘가 델타 T가 된다. 얘가 바로 뭐다? 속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라고 하는 것은 자 위치의 시각 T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번외로 이제 속도는요, 양수 음수가 가능해. 우리가 앞으로 가면은 양의 양이 될 거고, 우리가 뒤로 움직이면은 음수가 되겠죠, 속도가. 그런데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속, 음수가 없습니다. 속력은 무조건 양수예요. 그래서 속도의 절대값을 씌운 게 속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속력을 했어요. 그 다음에 가속도를 할 건데, 가속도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속도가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속도가 십 킬로미터였다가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점점 증가하죠. 거기서 사십에서 갑자기 팔십으로 증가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럴 때 그 순간에 자, 이게 십씩 증가하다가 사십이 증가했어. 그러게 어느 지점에서, 여기서는 T죠. 시각 T에서의 속도가 T에 관한 함수로 나타내질 때 그 순간의 가속도 얼마나 증가하고 감소하냐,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속도라고 하는 건 A라고 하고요. 똑, 똑같아요. 그러면 점 P의 가속도를 우리가 A라고 표시하면은 이제 나는 위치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속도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죠. 속도가 똑같이 십, 십 증가하다가 사십 이렇게 증가했으니까 나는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바뀔 때 속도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제 그게 궁금한 거죠. 그래서 델타 T분의 델타 V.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변화량을 해봤더니 아, 델타 T가 됐다. 그래서 A라고 하는 거는 뭐다? 속도의 시각 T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게 바로 얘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뭐 뒤에 또 배우긴 할 텐데 그거는 거꾸로 하는 거니까 나중에 하고요. 먼저 우리가 맨 처음에 위치를 미분을 하면 뭐였죠? 속도였어요. 미분을 하니까 자, 이제 끝났고요. 속도를 이제 미분하니까 뭐가 되죠? 가속도가 됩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속도와 가속도 하는 것, 당연히 t에서의 어떤 시간에서의 속도, 어떤 시간에서의 가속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뒤에 이제 여러분들이 영, 그 예제풀이 영상을 보시면 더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변화율이라는 걸 할 텐데 이것도요, 쉽게 생각하면은 어떤 변화율을 구하라고 하잖아. 그럼 무조건 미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시간 t에 의해서 길이가 변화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까 우리가 했던 위치를 가지고 하는 게 되고요. 보통 길이를 에프티라고 한다면 변화율을 물어보면은 어느 시간에서의, 그러니까 이 시간에서입니다. 시간에서의 변화율 미분한 거. 그리고 넓이도 마찬가지죠. 넓이 S를 내가 지티라고 한다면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이거죠. 뭐 이렇게 어떤 종이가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 잉크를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잉크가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퍼지겠죠? 그러면 처음에 있는 거에 보다 어떻게 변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어떻게 변했냐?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또 부피의 변화를 언제죠? 이거죠. 물이 차 있다. 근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요만큼 더 찼다. 그죠? 그래서 부피의 변화율은 어떤, 항상 기준이 시간이에요. 시간에서의, 그 시간에서의. 그러니까 약 삼 초 후의 길이의 변화율 또는 삼 초 후의 넓이의 변화율 또 삼 초 후의 부피의 변화율, 이런 식으로 시간에서의 변화율을 물어보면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 식에 의해서 미분을 하고 그 다음 미분을 한 거를 미분을 했던 그 식에 그 시각을 집어넣으면 끝난다라는 거죠. 이런 내용들은 예제 문제를 풀면서 더 확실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